석하온, 너 누가 초콜릿 먹을래?
응?
어? 석하온, 엄마 말 들어야지. 석하온, 어?
응?
너 핸드폰 꺼. 잠깐 꺼봐.
어디 선물 할까요?
뭐라고?
응.
아니, 잠깐 꺼봐. 그래, 옳지. 석하온, 엄마 봐봐. 너 누가 초콜릿 먹으래?
놔둬?
어?
놔둬?
아니, 놔두면 이불에 묻잖아. 어? 너 초콜릿 누가 줬어?
먹여.
아빠가 줬어? 아빠 따찌 할까?
응.
응? 석하온 이놈 할까? 너 누가 초콜릿 먹으래? 초콜릿 줘.
엄마.
엄마 먹을 거야.
안 돼.
엄마 줘.
안 돼.
줘. 엄마도 초콜릿 먹고 싶어.
근데 엄마는 초콜릿 하나밖에 없어.
<gasps> 초콜릿 하나밖에 없어?
어.
그래도 엄마 줘.
응.
돌아가?
응.
아니야, 이제. 요거 초콜릿 하나 먹었으니까 엄마 초콜릿 줘. 나머지는 내일 먹자. 응? 응? 엄마 줘, 엄마. 엄마 초콜릿 하나만 줘.
안 돼.
잠깐만.
응? 엄마, 그거 귀여져.
뭐라고? 보리보리 하자고?
응.
그 보리보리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너 초콜릿 자꾸 먹을 거야?
응?
안 먹을 거야? 그럼 줘.
응, 맞아.
맛있어? 엄마도 한 입만. 엄마 줄 거야? 엄마 먹어도 돼?
엄마!
먹어도 돼?
안 돼.
엄마도 좀 줘. 이거 엄마가 사준 거잖아.
응. 이거 아빠가 사준 게 하나.
아빠가 사준 거야? 엄마도 초콜릿 먹고 싶다.
안 돼, 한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그래서 엄마 안 줄 거야? 엄마
응. 안 돼.
안 돼?
응.
엄마 한 입만.
안 돼.
한 입만 먹자.
응.
네. 엄마 입만 안 돼. 간다, 간다.
엄마 안 줄 거야?
엄마 안 돼.
엄마 안 줄 거야?
여기도 엄마 안 돼.
엄마 줄 거야?
일단,
하나만. 여기 많잖아.
응. 응.
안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안 줄 거야?
자,
<laughs> 엄마 한 입만.
나나나나, 안 그렇다.
한 개밖에 없어? 진짜 안 줄 거야? 한 입만. 아. 아.
난 맛있다.
엄마 한 입만.
근데.